네, 오늘은 시편 십오 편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하나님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시편 십오 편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하나님께 질문을 던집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의 조건이 무엇일지 하나님께 물어봐요. 일 절 말씀 보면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이까. 그러니까 주님의 장막, 이 예배의 장소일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 머무를 수 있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라고 질문했던 거예요. 하나님은 은혜로 우리에게 모두에게 은혜의 자리에 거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지만 우리는 질문해요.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갖추어야 될 자세는 무엇일까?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가야 될까? 라고 질문해야 된다는 거죠. 이 시편 십오 편에서 성소에 머무를 수 있는 이 조건들의 공통점은 우리의 삶의 모습이에요. 삶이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 주의 장막에 머무르고 주의 성, 성산에 살 수 있다는 거죠. 이 절 말씀 읽어보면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의 진실을 말하며, 이 절에서는 정직, 공의, 마음의 이제 진실을 이야기합니다. 삼 절에서는 그의 혀로 남을 허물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혀로 남을 허물하, 허물지 않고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못, 않는 모습이에요. 다 일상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모습들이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삶이 주님께 산 제물로 들려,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서 우리의 삶의 모습을 하나님께 드려야 됩니다. 사 절도 읽어보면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망령된 자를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멸시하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를 존대하는 삶의 모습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서원했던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된다는 거죠. 오 절을 보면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그러니까 나의 욕망 때문에 돈을 꾸어주는 그런 갑질을 하지 말라는 거고, 뇌물을 받고 무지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뇌물 받아서 그런 욕심 때문에 삶을 살아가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오늘 이 절부터 오 절까지의 특징이 다 삶의 모습들입니다. 삶에서 거룩한 자들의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누가 주님의 장막에 머무를 수 있는가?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이런 자들이 주님의 장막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래서 오 절 하반절을 보면 이런 일을 행하는 자, 그러니까 삶을 살아가는 자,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자, 그런 자들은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의 주인 되어서 살아가는 삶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그 삶을 지켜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들도 주님의 장막에 나아가면서 우리 질문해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갈까? 어떤 삶을 하나님께 드릴까? 우리 세길교회 성도들은 오늘 하루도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아가서 주님께 아름답게 드려지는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을 예배하는 자의 합당한 성품과 삶의 행실을 갖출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